제13강 121번 문제부터 130문제 그물망 족집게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1번 치매 대상자가 음식 관련 문제 행동을 했을 때 돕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음식 섭취 관련 문제 행동이네요. 1. 짐을 싸다가 다시 풀어놓는 행동을 반복할 때는 음식을 함께 만들어 보자고 말한다. 그죠? 맞죠? 2. 음식 욕심이 많아서 지나치게 많이 먹을 때는 작은 그릇에 소량씩 자주 준다. 맞습니다. 3번. 식사를 하고 금방 밥을 달라고 할 때 어떻게 대처하면 됩니까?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라고 친절하게 얘기한다. 얘기해야 되죠. 예. 예. 지금 밥을 드시는데 또 달라고 할 때는 방금 드시는데 무슨 말씀이에요? 이렇게 대상자의 말을 부정하거나 혼란스럽게 하면 안 되고요. 지문처럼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라고 친절하게 얘기한다. 맞는 질문입니다. 4번. 화장실에서 손에 비누를 들고 먹으려 할 때는 어떻게? 평소 좋아하는 간식과 교환한다. 5번. 밥을 먹은 직후 배가 고프다 하며 밥을 또 달라고 할 때는 어르신 방금 드셨잖아요 라고 하면 안 된다겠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음식 섭취 관련 문제 행동에 인데요. 이거는 이제 치매 대상자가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또 계속 배고픔을 호소하거나 또 음식이 아닌 것을 먹거나 음식을 거부할 수 있어서 영양관리가 굉장히 필요하죠. 예, 우리가 이제 음식 섭취 관련된 문제 행동을 보였을 때 돕는 방법의 기본 원칙은 절대로 화를 내거나 대립하면 안 되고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먹게 하고 장기적인 식사 거부는 보고하도록 하고요. 돕는 방법으로는 그릇의 크기를 조정해서 식사량을 조절하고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대체 식품을 이용하고요.
근데 이제 식사 도구를 사용하지 못할 경우는 이제 부득이 손으로 집어 먹을 수 있도록 식사를 제공하고, 위험한 물건을 빼앗기지 않으려 할 경우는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간식과 교환하도록 하고요. 금방 식사한 것을 알 수 있도록 먹고 난 식기를 그대로 두거나 매 식사 후 달력에 표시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122번 치매 대상자가 야간에 초조한 표정으로 이리저리 배회할 때 돕는 방법. 배회 돕는 방법이 아닌 것은 배회입니다. 배회. 배회는 아무런 계획도 목적도 없이 돌아다니는 행위죠. 배회. 1. 실내를 어둡게 하고 TV를 틀어놓는다. 실내를 어둡게 해야 됩니까? 실내를 밝게 해야 되겠죠. 밝게. 실내를 어둡게 하면 안 되죠. 실내를 밝게 해야 됩니다. 밝게. 2번 단기 보호시설에서 자꾸 집에 언제 가냐고 물을 때는 어르신이 좋아하는 일을 함께 한다. 같이 한다. 좋습니다. 3번 창문 등 출입이 가능한 모든 곳에 문을 잠근다. 집에 가야 하며 간다며 밖으로 나가려 때는 방문 앞에 가족 사진을 걸어두고 가족 이야기를 나눈다. 5. 현관이나 출입문에 벨을 달아서 대상자가 출입하는 것을 관찰한다. 맞습니다. 자, 우리 배회. 배회는 아무런 계획도 또 목적도 없이 돌아다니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배회는 기억력 상실이나 시간과 방향 감각의 저하로 인한 문제 행동이에요. 그 다음에 또 정서적인 불안이나 배고픔, 화장실을 찾지 못해서 안절부절한 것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배의 기본 원칙, 돕는 기본 원칙은 신체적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요. 구체적으로 시간과 장소를 알려줘서 현실감을 유지하게 하고, 치매 대상자가 활기차게 활동하며 바쁘게 생활하게 하고요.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며 소음을 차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배의 어떤 돕는 방법은 낙상 방지를 위해서 안전한 주변 환경을 조성하고, 신체적 욕구를 파악하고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신체적 욕구를 우선적으로 해결해 줘야 되고요. 단순한 일거리를 주어서 배의 증상을 줄이고, 또 집안에서 배회하는 경우는 배회 코스를 만들어 주는 것도 돕는 방법이고, 치매 대상자가 신분증을 소지하도록 하고요.
나중에 또 행방불명이 되면 찾을 수 있도록 해야 되니까요. 또 배회 예방을 위해서는 현관이나 출입문에 배를 닫아두고 창문 등 출입이 가능한 모든 곳의 문을 잠그는 것이 돕는 방법이 되겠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를 크게 틀어놓지 않고 집안을 어둡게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낮 시간에는 단순한 일거리를 주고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고요. 고향이나 가족에 대한 대화를 나누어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림으로써 정서 불안에 의한 배회를 줄여줄 필요가 있고요. 상실감이나 욕구와 관련된 배회일 때는 주변을 친숙한 것으로 채워주고요. 가족과 다과 등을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돕는 방법입니다. 다음 123번 치매 대상자의 의심, 망상, 환각에 대한 대처 방법. 의심, 망각, 그 다음에 환각에 대한 대처 방법. 자, 1. 귓속말로 주변에 아무도 없다고 말한다. 귓속말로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말한다. 2. 환각 증상 보일 때 방을 밝게 하고 따뜻하게 해준다. 3. 누군가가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며 피해 망상 증상이 나타날 때는 부정하지 않고 대상자의 감정을 받아들인다. 4. 도둑망상을 보일 때 의심하는 것을 부정하거나 설득하지 않고 함께 찾아본다. 5. 망상이 심한 경우 시설장이나 간호사 등에 알린다. 자, 어떤 게 정답입니까? 의심, 망상, 환각에 대한 대처 방법. 정답은 1번이 되겠죠? 1번. 귓속말로 주변에 아무도 없다고 말하면 안 되죠. 자, 우리가 이제 의심이나 망상, 환각에 대한 기본적인 원칙은 치매 대상자의 감정을 이해하고 수용하고요. 보고 들은 것에 대해서 아니라고 부정하거나 다투지 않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창밖에 아들이 있다고 말할 때 아들님이 많이 보고 싶은가 봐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다투면 안 되죠. 치매 대상자 앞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귓속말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잃어버렸다거나 훔쳐갔다고 주장하는 물건을 찾는 경우 비난하거나 훈계하지 않아야 되고, 물건을 발견했을 때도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시간과 장소를 알려줘서 현실감을 유지하도록 하고, 치매 대상자가 다른 것에 신경을 쓰도록 관심을 돌려주고요. 치매 대상자에게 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줍니다.
의심, 망상, 환각에 대한 돕는 방법으로는 잃어버린 물건에 대해서 의심을 부정하거나 설득하지 말고 함께 찾아보는 게 중요하고요. 동일한 또 물건을 자주 잃어버릴 경우는 같은 물건을 준비해뒀다가 잃어버렸다고 주장할 때 내어놓는 게 좋습니다. 또 치매 대상자가 물건을 두는 장소를 파악해 놓고요. 도둑망상으로 치매 대상자가 밤을 지킨다며 방 안에만 있기를 고집하면 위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허용하도록 하고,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노래를 함께 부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주면 좋습니다. 망상행위 이제 그래도 심한 경우는 보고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알리면 되겠습니다. 다음 124번 치매 대상자가 파괴적 행동을 할 때 올바른 대처 방법이 아닌 것은? 파괴적 행동, 표준교재 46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파괴적 행동 뭡니까? 무의미한 사건으로 보이는 것에 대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에게 정서적으로 난폭한 반응을 보이는 거죠. 정서적으로 난폭한 반응을 보이는 것. 파괴 행동 사례는 울고 분통을 터뜨리고 욕설하고 지나치게 안절부절 못하고 때리거나 물고 침을 뱉고 주먹질로 치고 꼬집는 등의 신체적 폭력이 이제 파괴적인 행동입니다. 자, 대처 방법. 1번 이상행동 반응 시 조용한 장소에서 쉬도록 한다. 맞죠? 2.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상기시키는 질문을 하지 않는다. 3. 팔을 잡아 단호하게 억제시킨다. 억제하면 안 됩니다. 4. 참여 중인 활동을 중지시키거나 가능한 한 다른 자극을 주지 않는다. 5. 다른 대상자에게 욕설을 하거나 소리를 지를 때 온화하고 부드럽게 진정시킨다. 답은 이제 3번이죠. 자, 치매 대상자 파괴적 행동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요. 먼저 치매 대상자의 파괴적 행동의 특성은 뭐냐면 질병 초기에 나타나서 수개월 내에 사라집니다. 또 난폭한 행동이 자주 일어나지 않고요. 난폭한 행동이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초기 분노로 시작을 하지만 에너지가 소모되면 지쳐서 중지하게 됩니다. 질병 초기에 나타나서 수개월 내에 사라진다는 거죠. 이게 파괴적 행동의 특징입니다. 그럼 파괴적 행동 했을 때에 돕는 기본 원칙. 예, 다시 한번 살펴보면, 정리해보면, 규칙적인 일상생활을 하도록 하고 자신의 활동을 예측할 수 있게 하고요. 치매 대상자의 수준에 맞는 의사결정권을 주고요. 또 천천히 치매 대상자의 관심 변화를 유도를 하는 게 돕는 기본 원칙이고, 행동이 진행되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상기시키는 질문을 해서는 안 됩니다. 또 참여 중인 활동을 중지시키고 가능한 한 다른 자극을 주지 않는다. 모든 신체 언어는 위협적으로 느끼지 않게 한다. 불필요한 신체적 구속은 피합니다. 파괴적 행동했을 때 돕는 방법은 이상한 행동을 보이면 조용한 장소에서 쉬게 한다. 또 다 자극을 주지 말고 조용한 곳에서 쉬게 하고요. 온화하게 얘기하고 치매 대상자가 당황하고 흥분되어 있을 때는 안정한 태도로 이해한다는 표현을 하고요. 갑자기 움직여 대상자가 놀라지 않게 하고, 치매 대상자가 끊임없이 난폭한 발작을 하지 않는 한 신체적 구속은 사용하면 안 되고요. 구속이 불가피한 경우는 신체 일부만 구속하며 구속한 후에는 공격적인 행동이 사라질 때까지 접촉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125번 문제. 치매 대상자가 해질녘이 되면 불안해하며 밖으로 나가려고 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석양증후군에 관한 문제죠. 석양증후군. 1. 조용히 혼자 있도록 배려한다. 2. 남편 밥 해줘야 한다며 집에 간다고 밖으로 나가려 할 때 저랑 같이 갈까요? 라며 산책을 한다. 3. 반찬을 사러 가야 한다며 갑자기 밖으로 나가려 할 때 제가 지금 콩자반 만들 거예요. 콩 고르는 것 도와주실래요? 4번. 평소에 즐겨보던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보여준다. 5번. 좋아하는 소일거리를 준다. 정답 뭡니까? 2, 3, 4, 5는 다 맞은 지문이죠. 1번이 틀렸어요. 혼자 있게 하면 안 되죠. 자, 석양증후군 정리해볼까요? 해질녘이 되면 더욱 혼란해지고 불안정하게 되는 의심 및 우울 증상이 석양증후군입니다. 석양증후군의 특징은 낮에는 유순하다가 저녁 8, 9시만 되면 갑자기 침대 밖으로 튀쳐나오는 특징이 있고, 또 옷을 벗고 방을 서성이다 문을 더거덕거리는 특성이 있고, 바닥을 뒹굴고 침대 위에 뛰어오르는 등의 행동을 하는 것이 석양증후군의 특징입니다.
석양증후군의 기본 원칙, 돕는 기본 원칙. 해질녘에는 보호자가, 요양보호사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치매 대상자가 함께 있어야 됩니다. 함께. 혼자 있도록 배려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 우리 지문의 1번이 틀린 지문이에요. 함께 있는다. 두 번째 원칙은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소일거리를 주고 낮 시간 동안 움직이거나 활동하게 하도록 하고요. 신체적인 제한을 하지 않는다. 또 석양증후군 돕는 방법으로는 치매 대상자는 인형이나 또 애완동물, 익숙한 소리를 듣거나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에 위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를 돕고요. 요양보호사는 치매 대상자를 관찰할 수 있는 곳에서 활동하게 하고 친구가 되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상자를 밖으로 데려가서 산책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이번 30회 때 나왔다시피 따뜻한 음료수, 등 마사지, 음악 듣기 등이 잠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TV를 켜놓거나 <coughs> 조명을 밝게 밝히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126번 문제. 치매 대상자가 옷을 벗거나 성기를 노출할 경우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부적절한 성적 행동을 했을 때 대처 방법을 물어본 겁니다. 1. 방에 격리시켜 안정을 취하게 한다. 2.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옷을 입힌다. 3. 목욕을 시킨다. 4. 큰 소리로 꾸짖는다. 5. 단추가 많은 옷을 입힌다. 이 부적절한 성적 행동에 했을 때 기본 원칙은요, 치매 대상자는 보통 성 자체는 관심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되고요. 부적절한 성적 행동 관련 요인을 관찰해야 되고, 때로는 행동 교정이 도움되기도 합니다. 또 노출증을 감소시키기 위한 벌과 보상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상한 성행위가 복용하고 있는 약물 때문에 유발될 수 있음을 이해합니다. 이 부적절한 성적 행동했을 때 돕는 방법으로는 옷을 벗거나 성기를 노출할 경우 당황하지 말고 옷을 입혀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의 지문에 보면 2번이 정답이 되겠죠. 다음으로 돕는 방법으로는 치매 대상자가 성적으로 부적절한 행동을 할 때 즉각 멈추지 않으면 치매 대상자가 좋아하는 것을 가져간다고 경고하는 것도 돕는 방법 중에 중요한 내용입니다. 또 다른 돕는 방법은 치매 대상자가 성적으로 관심을 보이면 공공장소에 가는 것을 삼가고 방문객을 제한할 필요가 있고요. 심한 경우 당연히 시설장이나 간호사 등에게 알리고 상의를 해야 합니다.
자, 다음 127. 인지능력 저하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치매 대상자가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인지능력 저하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치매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이제 의사소통 방법이네요. 1. 배가 많이 아프세요? 와 같이 구체적으로 질문한다. 2. 대상자의 요구를 알기 위해 막연한 질문을 한다. 2번이 틀리죠. 3. 네, 아니요 라고 간단히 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한다. 4. 한 번에 한 가지씩만 질문하되 간단 명료한 단어를 사용한다. 5. 잘 따라하지 못할 때 반복하며 천천히 시범을 보인다. 이게 인지능력 저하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치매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128번 문제. 치매 말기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1. 요양보호사 자신의 이름을 말하지 않아도 된다. 2. 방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는다. 3. 대상자가 대답하지 않아도 계속해서 이야기한다. 4. 대상자를 마주보며 얘기한다. 5. 대화가 끝난 뒤에는 항상 마무리 인사를 한다. 상당히 헷갈릴 수가 있죠. 헷갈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치매 말기 대상자 의사소통 방법으로는 대상자의 이름을 부르며 이야기를 시작하고 요양보호사 자신의 이름을 말해야 합니다. 또 방 안에는 아무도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는다. 요양보호사 자신의 이름을 말하지 않는다. 1번이 정답이네요. 말해야 합니다. 자신의 이름 말해야 되고, 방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는다. 맞고요. 대상자가 대답하지 않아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대상자가 응답하지 않아도, 대답하지 않아도 계속해서 이야기한다. 4번. 대상자를 마주보면서 얘기해야 됩니다. 항상 대상자와 마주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5번. 대화가 끝난 뒤에는 항상 마무리 인사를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말기 치매 대상자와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이제 중기 때는 어떻게 합니까? 대상자와의 눈을 마주치며 이야기를 하고 대화 주제를 갑자기 바꾸지 않아야 하고요. 의사소통 내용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대상자가 반응하지 않으면 반복하여 질문하고요. 대상자의 행동을 개인적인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아야 합니다. 예. 중기, 말기, 의사소통 방법 이렇게 구분해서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129번 문제. 다음 중 경증 치매 대상자에게 할 수 있는 인지자극 훈련으로 옳은 것은? 인지자극 훈련. 이게 시험 문제에 최근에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지자극 훈련. 실기에 해당되겠는데요. 경증. 이제 우리가 이제 경증 인지기능 장애, 그 다음에 중증 인지기능 장애, 그 다음에 인지기능에 문제가 없는 대상자, 이렇게 해서 인지기능 수준별 인지자극 훈련을 좀 하는데요. 이 짝짓기 문제가 나와요. 짝짓기 문제. 예. 짝짓기 문제니까요. 짝짓기 문제를 잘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다음 중 경증 치매 대상자에게 할 수 있는 인지자극 훈련으로 옳은 것은 1. 이름 맞추기. 2. 똑같은 모양 만들기. 3. 점선으로 옮겨 그리기. 4. 숫자 찾아 체크하기. 5. 인사말 연결하기. 경증이에요. 경증. 경증. 경증은 상당히 좀 어려운 상태죠. 그래서 예, 단순한 게 어려운 게, 난이도가 어려운 게 아니라 난이도가 쉬운 거. 난이도가 쉬운 거. 3번이 되겠네요. 점선으로 옮겨 그리기. 자, 이제 우리가 경증인 경우는 먼저 인지 기능에 문제가 없는 대상자의 인지자극 훈련은 뭐 내 건강 일기 쓰기, 뭐 빈칸 채우기, 예, 물건값 계산하기, 특정 글자 고르기, 이게 30회 때 나왔어요. 그다음에 경증 인지기능 장애자는 인지 영역을 훈련할 수 있는 교재는 그림, 사진, 추억이 있는 물건, 동영상, 소리, 일기장, 인쇄물 등으로 다양하죠. 예, 그런데 이제 준비 주의사항으로는 이제 언어의 유창성과 자발성을 높이기 위한 프로그램에 여러 가지 단어 말하기예요. 여러 가지 단어 말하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숫자 짝지어 기억하기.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여러 가지 단어 말하기는 언어의 유창성과 자발성을 높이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또 그림 숫자 짝지어 기억하기. 그 다음에 물건을 보며 과거 회상하기. 똑같이 그리기. 그 다음에 점선으로 옮겨 그리기.
그 다음에 손 모양 똑같이 만들기, 선 따라 그리기, 이런 게 이제 경증 치매 대상자 인지자극 훈련이고요. 중증이죠. 중증 인지기능 장애 대상자 인지자극 훈련으로 내용을 보면 악기 연주하기, 흐트러진 낱말 단어 만들기, 선 따라 그리고 찍기, 똑같이 그리기, 따라 그리기, 이름 맞히기, 똑같은 모양 만들기, 숫자 찾아 체크하기, 인사말 연결하기. 우리 129번 문제 보면 3번을 제외한 1, 2, 4, 5번은 중증 인지기능 대상자를 상대로 한 인지자극 훈련이다. 이게 짝짓기 문제 잘 염두에 주시기 바라고요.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130 임종입니다. 임종이 임박하였을 때의 징후가 아닌 것은 <clears throat> 1. 점차 피부색이 붉게 변한다. 2. 맥박이 약해지고 혈압이 떨어진다. 3. 손발이 차가워지고 식은땀이 흐른다. 4. 숨을 가쁘고 깊게 몰아쉬며 점차 천천히 쉰다. 5. 항문이 열리면서 대변이 나온다. 자, 임종이 임박했을 때 징후예요. 징후. 여기서 이제 피부색은 어떻게 됩니까? 피부색. <clears throat> 피부색은 이제 붉게 변하는 게 아니죠. 임종이 임박했을 때 피부 색깔은 붉게 변하는 게 아닙니다. 붉게 임박했을 때는 파랗게 변하죠. 파랗게. 파랗게 변한다. 기억해 주십시오. 임종 징후가 의식이 점차 흐려지고 혼수 상태에 빠지죠. 맥박이 약해지고 혈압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숨을 가쁘게 깊게 몰아쉬고 가래가 끓다가 점차 숨을 깊고 천천히 쉬게 되죠. 또 손발이 차가워지고 또 식은땀이 또 흘립니다. 피부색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파랗게 변하고 대소변을 의식하지 못하고 실금하게 되며 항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정답은 <clears throat> 1번이 되겠습니다. 임종 징후에 대해서 알아두시고요. <clears throat> 벌써 130문제가 마무리됐네요. 이제 마지막 강의, 이제 14강 10문제를 풀어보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여러분 화이팅!